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성시가 지난 팔 일 기존 도서관들이 함께 지식을 나누는 새로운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서관 서포터즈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보라 시장과 중앙도서관, 보개도서관, 일죽도서관의 서포터즈들이 참석했습니다. 발대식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체온 측정과 손소독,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했으며 이천이십 년 도서관 활동 영상 상영과 서포터즈 활동 안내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안성시의 도서관 서포터즈는 중앙도서관 서른한 명, 보개도서관 열아홉 명, 일죽도서관 열 명이며 도서관 자료와 프로그램 등 도서관 운영 전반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고 사업 제안과 홍보 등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도서관 발전을 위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김보라 시장은 단순히 홀로 독서하는 기존의 도서관을 넘어 이제는 함께 지식을 공유하고 문화를 창조하는 공간으로 도서관이 변화하고 있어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이 더욱 필요하다며 시민이 만들어가는 안성시 도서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심동욱입니다.